자, 노래하는 사람이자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의미로 대한민국 대표하는 트로트 퀸이 영도다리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 네, 우리 송가인님의 무대 함께 하시면서 또 영도를 대표하는 노래죠. 굳세어라 금순아, 그 영상까지 들으시면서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 그 마지막을 여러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 풍랑 밀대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대동강 부병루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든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 아, 아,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이여라! 네, 제삼십일 회 부산 영도다리 축제 가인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이곳에 오늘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다음에는 조금 더 큰 곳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앉지도 못하시고 이렇게 사이드까지 나무 있는 쪽까지 다 서 계셔가지고 다음에는 더 큰 데서 해주실 거죠? 네, 약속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가인이가 여기 영도에 행사가 잡혔다고 그러길래 영도 하니까 노래가 한 곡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노래는 내가 꼭 불러야겠다 생각을 하고 어, 굳세어라 금순아라는 노래를 준비해 와봤는데 여러분 이 노래 다 아시죠? 영도딸이라는 가사가 들어가 있어서, 말이 들어가 있어서 가인이가 이 노래를 꼭 해야겠다 싶어서 준비해 왔습니다. 괜찮으세요? 다들 이 노래 아세요? 우리 젊은 친구들은 몰라도 우리 어머니, 어머니, 나, 아버지 나이 때는 다 아실 것 같은데 다 아시죠? 그럼 어떻게 가인이랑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 불러볼까요? 감사합니다. 그럼 굳세어라 금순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 박수! 박수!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 찾아를 봤다. 금순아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었더냐. 피눈물을 흘리면서 불쌍히 나홀로 왔다. 일같이 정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 이내 몸은 국제시장 장사치이다. 금순아 보고 싶구나. 고향 꿈도 그리워진다. 영도다리 난간 위에 초승달만 내고 있던가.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늘 아름다운 밤에, 네! <laughs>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또 팬카페 어게인 여러분들도 이렇게 부산에 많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어서 한 곡 더 할까요? 좀 반응이 조금 없는 것 같은데, 어, 가인이 가봐서 뭐 신나는 메들리도 있고 앵콜도 있는데 이렇게 반응이 없으시면 그냥 갈래요, 서울에. 네, 그러면 이어서 엄마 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신나게 박수! 좋다! 엠알 소리 조금만 더 키워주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 쓰리쓰리랑 아라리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자, 다 같이 신나게 박수 함성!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키워놓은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 고랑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엄마 아리랑. 감사합니다. 네. 이야, 어떻게 가인이 노래 잘해요? 얼만큼 잘해요? 이만큼, 이만큼. 에이. 이 경상도 쪽에 오면 제가 좀 전라도 사람인지라 경상도 이 사투리를 잘 못 써가지고 부산인지 어디 대구인지 잘 헷갈려가지고 부산은 어떻게 해요? 오빠야, 오빠야, 뭐예요? 이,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뻐요. 네. 그럼 부산 사투리로는 제일 칭찬하는 말이 뭐예요? 억수로 이쁘다. 억수로. 억수로 이쁘다. 가스나 지기네! 우와, 우와. 와, 이 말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가스나 지기네. 가인이 지기나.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사투리를 다음에는 더 배워올게요. 너무 재밌네요. 그러면 남자분들한테 뭐, 머시마라고 하나요? 머스마, 머시마, 무시마, 무시마? 아유, 어렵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가인이 직이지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는 제가 신나는 메들리를 준비했는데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박수를 안 주시고 호응도 안 해주시면 이 가시나가 그냥 가버립니다. 네, 아시겠죠? 그럼 신나는 메들리 함께 즐겨보실까요? 신나는 메들리 가봅시다! 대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간 노랑 파니 소식이 부네. 그네 인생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너를 전야 사대를 적어라. 자, 이번에는 용두산 엘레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용두산 엘레지 다 같이 아시죠? 자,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 한 번! 가시나 지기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언약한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의 나그네 사랑 심마 타들어온 그 사람은 어디 나만 홀로 세상도 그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 우리가. 예. 자, 마지막 곡으로 홍도야 울지마라 들려드릴게요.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우리 어머니 신나게! 조심하세요. 다치시면 안 돼요. 박수! 자, 신나게 엉덩이 흔들고. 사랑을 팔고 사는 사랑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자, 다같이 홍도야 오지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에 나갈 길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 네. 앵콜이에요? 아니, 아까 노래할 때는 박수도 안 쳐주고 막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째면 이렇게 다 끝날 때쯤 흥이 오른가 모르겠어. 가인이가 영도다리 축제에 왔는데 이 연기 좀 그만 뿌려주시오. 사람 죽겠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가인이가 그냥 갈 수 없죠? 가인이가 인심이 좋아요. 그래서 가시나 지겨요. <laughs> 어떻게 앵콜 갈까요? 안 즐기시니까 어느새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만큼은 여러분들을 위한 자리니까 즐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한번 진도아리랑을 해볼 텐데 우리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좋, 좋다랑 절시구가 막 나오네. 일 절만 해줘야지. 얼씨구! 좋다! 잘한다! 가인이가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죽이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 강 영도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 나가세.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워라 이별을 오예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오늘 영도 오신 분들만 수무가 한 것이요. 하시는 일 잘 되시오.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얼씨구 좋다. 다 같이 지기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축제 이제 마무리하도록 했습니다.